존귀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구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삼십일 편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그 크신 은혜로 그 변함없으신 사랑과 그 긍휼하심으로 우리 삶을 주장하시고 또 새로운 날을 열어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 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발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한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중심이 주님을 경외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신뢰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나갈 때 우리들의 눈에 보이는 계산적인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그 다스리심과 통치하심, 또한 주님의 구원의 역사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방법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들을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라고 고백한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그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오늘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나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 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에 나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구원의 은혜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함께 나누게 되는 말씀은 어제 함께 나누었던 드보라와 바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게 되는 그 말씀을 이어서 묵상하게 됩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무너진 상태입니다. 영적으로 넘어져 있는 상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납니다. 이미 여호수아서 십일 장에서 가나안 왕 야빈과 여호수아는 전쟁을 하여서 그 땅을 얻었습니다. 마치 애굽의 왕을 바로라고 명칭하듯이 가나안 땅의 왕을 야빈이라 명하였습니다. 그리하여서 지금 일 세기가 지난 이후에도 가나안 땅의 왕인 야빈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며 그들을 억압하는 그러한 현장 속에 우리 본문의 말씀을 우리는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일 장에서 이미 이룬 승리가 그들에게 있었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여서 또한 하나님을 구세주로 구원의 주 되신 하나님으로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다시금 가나안의 왕 야빈에게 억압과 학대를 받았다고 삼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이 소유하고 있었던 철병거 구백 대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십 년 동안 가나안 왕 야빈에게 학대를 당하며 그들에게 억압한 두려움 속에 공포 속에 있는 삶을 살았다라고 사사기 사 장 삼 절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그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들의 영적인 무너짐은 그들을 두려움으로, 그들을 공포 속으로 내몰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것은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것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하는 것이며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불순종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단지 의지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결과만 초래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무너짐으로써 우리들의 삶 속에는 참된 평화와 참된 안식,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릴 수 없게 됩니다. 그 모든 기쁨과 감사를 빼앗겨 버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멈춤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멈춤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영적으로 무너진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었으며 또한 그들의 영적 타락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잊게 되었고 그들은 공포 속에 두려움 속에 살 수밖에 없는 비극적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우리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그것 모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 근거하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신뢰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철병거들, 구백 대의 철병거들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 철병거들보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능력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십일 절 말씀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겐 사람 헤벨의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문맥상 앞뒤에 어울리지 않는 말씀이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일 절의 말씀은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야엘의 등장을 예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시스라는 겐 사람 헤벨의 아내인 야엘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시스라는 칠백 대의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던 장군이었지만 그는 당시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힘없던 한 여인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종말을 맞게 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 절에서 드보라가 바락에게 선포한 말씀들이 성취되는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선포하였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말씀이 십일 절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헤벨의 아내 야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시스라를 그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라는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십일 절의 말씀에 예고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 약속들을 이뤄가시는 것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를 통하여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뤄가셨습니다.
드보라는 마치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과도 같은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사무엘이 직접 나가서 전쟁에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였습니다. 드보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로서 본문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락이라는 장군에게, 용사에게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시대 때 사울을 세우셔서 그를 통하여서 전쟁을 행하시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드보라의 사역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바락을 세우셔서 그를 통하여서 시스라와 전쟁을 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락을 통하여서 이루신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 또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고 다시금 주님의 그 신실한 언약들, 약속의 말씀들을 붙들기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그 모든 말씀들, 모든 말씀들이 성취되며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오늘 또 의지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바락의 만 명의 군대는 구백 대의 철병거 앞에서 싸움을 하게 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마치 이 차 세계대전 중 영국과 연합군을 공포에 떨게 한 독일군의 전차부대와 같이 공포와 두려움의 대상, 그 누구도 대적할 수 없을 것 같은 구백 대의 철병거 군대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그들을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는 시스라의 패배의 원인은 심한 폭우로 인하여서 병거를 쓸 수 없게 되었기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납달리 자손들과 스불론 자손들의 만 명의 백성들을 감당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구백 대가 넘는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군사력은 하나님 앞에서 무용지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 놓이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손 강가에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손에 넘겨주신 것입니다. 기손강은 우기를 제외하고는 다를 때에는 거의 말라있는 건조천입니다. 평상시에는 평지가 형성이 되어서 시스라가 자신의 철병거를 배치시키기에 아주 적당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스라의 이러한 판단 또한 무너지게 하셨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의 승리의 노래가 기록되어 있는 사사기 오 장의 말씀, 그 가운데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임하였는지 우리들에게 선포하며 찬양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 장 이십 절 말씀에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이십일 절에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을 입는 자를 밟았도다. 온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대자연을 파괴적인 힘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바람과 벼락, 폭풍우와 우레, 건조천이었던 기손강이 범람하려면 집중호우, 한국에서 태풍으로 인하여서 천이 범람하는 그런 홍수가 나는 일처럼 엄청난 양의 비가 퍼부었을 때 건조천이었던 기손강이 범람하여서 오 장 이십일 절에 기록한 말씀처럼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다라는 이러한 찬양과 고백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스라가 상상하고 예측할 수 없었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주셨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전술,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전략이 아닌 또 다른 하나님의 방법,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님께서는 바락에게 드보라를 통하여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일어나라 라고 선포하여 주십니다. 이 일어나라는 말씀은 마음을 굳게 하여 전투에 임할 것을 명령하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렇게 일어나라 라고 선포하신 이 말씀의 히브리 단어는 쿰이라는 단어입니다. 이러한 쿰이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도 아람어로 우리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소생시켜 주실 때 아람어로 달리다 쿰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동일하게 오늘 일어나라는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선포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서 전쟁에 임하기를, 싸움에 나가기를 준비하라, 담대해라, 용기를 내라 라고 우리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십사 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너의 앞에 앞서 나가신다라고 선포하시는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담대함으로 일어나는데 그 일어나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가셔서 싸움에 임하시고 우리가 생각해보지 못하는, 예상하지 못하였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우리를 향하여서 일어나라 라고 선포하시는 줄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밀려오는 파도와 같은 문제들로 인하여서 우리들이 영적으로 넘어져 있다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문제들로 인하여서 두려움 속에 엄습해 있다면 우리는 다시금 일어나라는 말씀을 듣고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구원의 역사들을 기대함으로 우리 삶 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모든 공포들 벗어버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 가운데 거하는 은혜를 얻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사십칠 편 십 절과 십 절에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호와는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신다라고 선포하시는 말씀 붙들며 오늘도 주님을 경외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함께 나눴던 시편 삼십일 편 말씀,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이십 절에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라라는 이 은혜를 얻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을 초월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다시금 우리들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을 경외하기를 다시금 결단하며 주님만을 신뢰하기를 결단하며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허락하시는 그 축복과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요동치며 혼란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주님께서 주시는 감사, 기쁨, 소망 가운데 거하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눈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우리들의 계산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를 행하여 주시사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수렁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십자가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들을 정결케 하시고 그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들을 구별하여 주시사 이 세상 가운데 거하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는 사람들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새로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가정과 저희들의 삶, 우리 자녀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주님 앞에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영적 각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고온 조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영적인 회복을 한반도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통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전쟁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복음을 들고 열방을 향해 나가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가운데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제단을 기억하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살아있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시고 우리 모든 가정과 심령과 모든 공동체 가운데 예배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이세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로서 세워지게 하시고 하늘나라의 꿈과 비전을 얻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이유와 목적을 붙들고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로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환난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구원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중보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아뢰며 또한 우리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찬양해 나의 맘 다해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 우리 맘 다해 주를 높일 때 기쁨 내 안에 흘러넘치네. 주를 찬양해
주를 찬양해
나의 맘 다해
나의 맘 다해
찬양 가운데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
임하시는 주
우리 맘 다해
우리 맘 다해
주를 높일 때
주를 높일 때
기쁨 내 안에
기쁨 내 안에
흘러넘치네. 감사의 노래 주께 내게 새 일 행하시네. 주님의 은혜 크신 사랑 찬양하네. 주님을 경배할 때 주를 더욱 알기 원해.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주를 찬양해
주를 찬양해
나의 맘 다해
나의 맘 다해
찬양 가운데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
임하시는 주
우리 맘 다해
우리 맘 다해
주를 높일 때
주를 높일 때
기쁨 내 안에 다시 흘러넘치네. 감사의 노래 주께 내게 새 일 행하신 아멘. 주님의 은혜 크신 사랑 찬양하네. 주님을 경배할 때 주를 더욱 알기 원해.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주를 갈망하는 것, 주를 예배하는 것, 주를 기뻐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주를 갈망하는 것, 주를 예배하는 것, 주를 기뻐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주를 주를 갈망하는 것, 주를 예배하는 것, 주를 기뻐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주를 갈망하는 것, 주를 예배하는 것, 주를 기뻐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감사의 노래 주께 내게 새 일 행하시네. 주님의 은혜 크신 사랑 찬양하네. 주님을 경배할 때 주를 더욱 알기 원해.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주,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의 새 일을 행하심을 믿습니다. 예.